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주일 공동 예배에 참석하신 팔복교회 성도님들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부활절 일곱째 주일로 저는 사도행전 1장 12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드디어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이런 이유로 교회는 지난 목요일인 5월 30일을 주님의 승천일로 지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늘로부터 성령을 내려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이 성령을 기다리면서 제자들이 첫 번째로 한 일들에 대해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일들은 스승이신 예수님 없이 제자 공동체가 스스로 한 첫 번째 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일이란 첫째, 함께 기도하는 일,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제자단을 회복하는 일이었습니다. 성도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스라엘에게 12이란 숫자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때문인지 예수님의 중심 제자들의 숫자 또한 12이었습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가 죽었기 때문에 이제 제자의 수가 11명이 되자 제자들은 성령을 받기 전에 먼저 12명의 제자단을 회복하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요즘에 저희 총회 선거관리위원회의 서기가 되어서 선거법 관련 업무를 많이 해서 그런지 옛날에는 전혀 보이지 않던 것들이 오늘 말씀 속에서는 보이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저의 눈에 띄이는 것들이 사실 저를 포함해서 우리 성도들의 기독교 신앙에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단을 회복하는 오늘 말씀 속의 제자들의 일처리 방식이 저의 눈에는 너무나도 평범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는 너무 인간적으로 보이기까지도 합니다.
그러면 저의 말이 무슨 말인지 저와 함께 오늘 말씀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면서 제자들이 함께 기도하고 있을 때 제자 베드로가 일어나 다른 제자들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그 제안이란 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지내는 동안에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서 한 명을 선택해서 자신들과 함께 복음을 전할 사람으로 선출하자는 겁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이 베드로의 제안을 받아들여 요셉과 맛디아라는 두 사람을 세웁니다. 그리고 기도 후에 제비를 뽑아 맛디아를 세웠다는 겁니다. 글쎄, 성도 여러분들의 눈에는 어떻게 보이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의 눈에는 예수님의 제자를 세우는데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너무나도 인간적이고 상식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즉, 제자를 세우라는 주님의 직접적인 목소리도 들린 것도 아니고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과도 같은 강한 바람이나 방언도 없습니다. 또한 구약에서 모세가 여호수아를 세우고 엘리야가 엘리사를 세우듯이 강력한 카리스마를 소유했던 한 지도자가 제자들 중에 한 명을 지목하여 세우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선출 전에 제자됨의 조건이란 항상 그들과 함께 다니던 사람들 중에 세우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두 명을 추천하고 최종적으로는 제비 뽑기를 했다는 겁니다. 너무나도 평범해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의 대형교회 목사가 자신의 아들을 강단으로 불러서 안수하고 목사 가운을 친히 입혀주는 것보다도 전혀 극적으로 보이지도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다른 시각으로 오늘 말씀을 바라보면 이런 상식적이며 합리적인 선출 과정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 첫 번째는 제자됨의 조건입니다. 베드로는 가룟 유다를 대신하여 봉사와 직무를 대신할 자의 조건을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부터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까지 항상 그들과 함께했던 사람으로 내세웁니다. 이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교회의 감독으로 세울 자를 새로 입교한 자로 세우지 말 것을 요구하는 것과 일맥상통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베드로가 제시한 이 조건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뭔가 조금 부족하게 보이시지는 않습니까? 만일 저라면 몇 가지 조건을 더 붙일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병자를 고친 적이 있었던 제자, 또는 전도를 많이 했던 적이 있던 제자, 귀신을 한 번이라도 쫓은 적이 있는 제자 등 이런 조건을 내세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베드로가 제안한 이 조건은 저의 눈에는 너무나도 평범해 보일 뿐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쯤에서 한번 자문해 봅시다. 지금의 한국 교회들은 너무나도 평범해 보이는 이러한 조건들을 충족하고 있습니까? 다른 말로 바꾸면 지금 일어나고 있는 한국교회 일들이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는가 말입니다. 심지어 어떤 교회의 표어는 상식이 통하는 교회라고 자신들의 교회로 표어로 삼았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우리들의 교회가 이렇게 되었을까? 그것은 아마도 우리들의 생각 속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 일하시는 방식은 어떤 초월적이고 신비스러운 힘 또는 은혜, 무조건적인 사랑을 통해서만 일하신다는 전제가 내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 당신 자신의 방식으로 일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알거나 완전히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간의 역사에 초월적으로 개입하실 수도 있고 우리의 눈에 그저 너무나도 당연해 보이고 평범해 보이는 일을 통해서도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은혜와 사랑으로 일하실 수도 있고 시험과 심판을 통해서도 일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이러한 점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교회에는 몸의 치유, 성령의 체험, 방언의 은사, 예언의 은사 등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하지 못할 현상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복음서에 나타난 주님의 이적들이 이것을 증언하며 기독교 역사가 또한 이것을 증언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 속의 교회를 지탱하며 움직이는 많은 요소들은 이런 신비적인 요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 속의 제자들이 자신의 제자단을 회복하는 방법에서 볼 수 있듯이 우리 인간들의 상식적이고 평범한 일들을 통해서도 일하신다는 겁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일들이 한국 교회 내에서는 많이 무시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교회를 살아서 움직이게 하는 것이 사람의 일이라는 것을 말하고자 함이 결코 아닙니다. 교회는 성령께서 움직이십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하시는 방법이 반드시 어떤 신령한 힘이나 초월적인 방법만을 사용하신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에서 상식이 통하고 우리의 이성을 존중한다고 해서 이것이 곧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다 라고 감히 단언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며칠 전 제가 루터란아워에서 개최한 청년과 교회라는 세미나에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 주제들이 논의되었는데 공통된 핵심은 청년들이 교회를 떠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 여러 가지 이유가 토의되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청년들의 눈에는 한국교회가 이상하다는 겁니다. 즉 청년들이 보기에는 한국교회가 비상식적이고 비이성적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왜 목회자가 분명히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교단과 교회는 이를 징계하지 못하는 걸까? 더 나아가 분명히 사회법으로도 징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목사라는 그 단 한 가지 이유만으로 면죄부를 받아야 하는 걸까? 청년들의 눈에는 이러한 부당한 일들이 도저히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에 합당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교회의 배경에는 침묵의 카르텔이라는 내면적 요소가 깔려 있습니다. 목사가 잘못을 하는 것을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서로 침묵하는 겁니다. 그러면 왜 교회와 목사들은 그 잘못에 대해 침묵하고 있는 걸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래야 언젠가는 나도 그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어떤 동료 목사가 부당한 일을 통해서 이익을 챙긴 것을 알고도 내가 지금 침묵해야만 나도 언젠가 그 자리에 앉으면 그 일을 통해서 나와 내 가족을 위한 이득을 챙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내가 눈 감아 주었으므로 그 동료도 나의 부당한 일에 눈 감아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내가 그것은 잘못이다 라고 지적하면 후에 나는 그 일을 통해 이득을 취할 수도 없으며 심지어는 그 자리까지 차지할 수 없게 된다는 겁니다. 소위 말하는 교단과 교회에서 서로 나눠 먹기를 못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은 단지 교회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를 보면 당연해 보이는 조건들을 무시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 세상입니다. 만일 우리 사회가 상식을 지켰다면 비극적인 세월호 사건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가장 작은 일 그리고 기본적인 일에 충실하고 원칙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들 성도들의 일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의 결정이 하나님 편에 서길 간절히 기도하며 소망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오늘 말씀 속의 제자의 선출 과정에서 베드로는 그 누구도 지명하지 않았으며 교회 공동체의 합의를 중요시했다는 겁니다. 현대교회 교회 내 많은 직무들은 담임 목사가 지명합니다. 또한 중직을 선출하는 과정에서 언제나 담임 목사들은 자신에게 호의적인 사람을 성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는 그 누구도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두 명의 후보자는 제자 공동체에서 선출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 내 많은 일들은 카리스마적인 한 명의 지도자가 추천하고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공동체가 참여하고 결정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일을 하는데 많은 기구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첫째 주에 하는 제직회는 교회에서 매우 중요한 모임입니다. 한 달 동안의 교회 일들에 대해 공동체가 함께 모여 토론하고 서로의 의견을 나누며 혹시라도 의견 차이가 생기면 서로 합의점을 찾는 공적 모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직들은 무거운 책임의식을 가지고 제직회에 참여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내가 굳이 참여하지 않아도 다른 성도들이 알아서 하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주님께서 주신 직무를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또한 교회의 최고 의결기관인 공동의회 또한 매우 중요한 교회의 공적 모임입니다. 우리는 이런 일들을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은 신비적인 일뿐만 아니라 가장 상식적이고 가장 단순한 교회의 일까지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가 우리가 교회의 모든 일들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 외에도 두 가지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제자단을 선출하는 과정에서 기도와 제비 뽑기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토의하고 결정하는 일들이 주님의 편에 설 수 있도록 우리는 간절히 주님께 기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의 모든 일을 결정하기 전에 기도를 하고 마칠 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결정이 주님의 뜻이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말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 속의 제비 뽑기는 최종 결정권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신앙의 고백에서 나오는 방법입니다. 결코 운에 맡기는 세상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제자들이 두 명의 후보를 선택했을지라도 최종적인 선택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즉 선출 과정에서 하나님의 자리를 비워두는 것입니다. 물론 현대에는 제비뽑기 방식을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투표라는 방법을 사용하여 최종 결정을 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이러한 방법에도 언제나 하나님의 자리를 비워두는 신앙적 고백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덧붙이면서 저의 설교를 정리할까 합니다. 그것은 오늘 말씀 14절에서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제자들과 함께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초대교회부터 여성의 역할은 매우 컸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간 사람들은 남자 제자들이 아닌 여성들이었으며 사도 바울의 선교에서도 여성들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 때문이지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에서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하나입니다 라고 선언했던 겁니다. 특별히 한국교회 초기 역사에서 여성의 역할은 매우 컸습니다. 우리 한국 루터교회도 보면 남성교 연합회보다는 여선교 연합회가 그 활동이 더 많습니다. 이처럼 교회 내 여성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떠합니까?
보수적인 한국교회는 여성 목사를 세우는데 매우 부정적입니다. 그렇다면 여성 안수에 대해서 한국교회는 왜 부정적일까? 어떤 신학적인 근거가 필연적으로 있는 걸까? 혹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교회 내에서 여성은 조용히 하라는 말씀 때문에 여성 안수를 반대하는 걸까? 그러면 이 말씀 때문에 여성 안수를 허락하지 않으면 똑같은 고린도전서 11장에서 예배 드릴 때 여성의 머리를 가려야 한다는 사도 바울의 말도 함께 지켜야 되지 않을까? 왜 여성이 머리를 가리라는 사도 바울의 말은 문화적으로 해석하여 지키지 않아도 되고, 교회 내에서 여성들에게 조용히 하라는 사도 바울의 말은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걸까? 아들에게 목사직을 물려주는 교회 세습의 근거를 구약에서 레위 지파 제사장들이 아들에게 제사장직을 물려주는 근거를 자신들의 신학적 토대로 세운다면, 사사기에 나오는 여성 사사인 드보라와 훌다라는 여성 예언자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 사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목사 안수를 받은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의 눈에는 이러한 해석은 일관성이 없고 신학적 근거도 별로 없어 보일 뿐입니다. 그저 목회 경력이 짧은 이 부족한 저의 눈에는 이러한 현상들은 똑똑한 여성들에 대해 권위적이고 유교적인 남성들의 열등감으로부터 나오는 행동 같습니다. 결코 교회 내에서 차별은 없습니다. 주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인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저의 설교가 현대교회의 비판처럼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왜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만을 풀어서 설교하지 왜 이런 비판적인 말을 목사는 굳이 하는 걸까라고 생각하시는 성도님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강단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대라는 옷을 입어야 합니다. 즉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와 함께 해석돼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저 2000년 전에 옛날 이스라엘의 역사 이야기가 아니라 현대를 살고 있는 바로 우리들에게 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결코 설교자인 저만의 몫이 아닙니다. 저와 동시대를 살고 있는 성도 여러분들 또한 지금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현실에 대한 숙고와 올바른 이해가 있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즉 여러분들은 들을 귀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인 성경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현실의 목소리를 반드시 경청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가 세상의 목소리를 들어야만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로 이러한 노력을 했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시대의 말씀으로 그리고 우리의 삶의 지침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묵상하시고 이 시대의 아픔과 고통의 소리에도 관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치열하게 고민하시고 질문하시길 바랍니다. 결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될 성도들은 교회와 세상을 향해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아울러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주님의 교회인 이 팔복교회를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이란 그저 먼 발치에서 가만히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 그리고 심지어는 교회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도 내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판의 목소리는 반드시 교회 공적 모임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그 목소리가 공동체에 올바르게 울려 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모든 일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자리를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한 칸에 비워두시기 바랍니다. 비록 그것이 우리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말입니다. 그리하여 21년 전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팔복교회가 교회다운 교회, 세상에 올바른 기쁜 소식을 전하는 교회가 되기를 지금 이 시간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